전 모델 색상부터 디자인까지 전부 보여드릴게요. 아이폰 십육 일반 라인부터 보면 새롭게 바뀐 부분이 세 가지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색상인데요. 울트라마린, 틸, 핑크, 화이트, 블랙 다섯 가지로 전작의 부드러운 파스텔 톤과 달리 진하고 강렬한 느낌이죠. 먼저 울트라마린입니다. 레고 블록 느낌의 블루 컬러인데 볼수록 매력있더라고요. 전작의 블루와 비교하면 굉장히 진하고 쨍한 색입니다. 처음엔 보자마자 아이폰 십삼 프로의 시에라 블루 색상이 떠올랐는데요. 막상 비교해보니 밝고 통통 튀는 느낌입니다. 갤럭시의 블루 색상들과도 비교해봤는데요. 아이폰 십육이 가장 밝고 진합니다. 빛을 받으면 살짝 연해지는데요. 후면이나 측면이 전체적으로 무광 디자인이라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 후면 카메라가 세로로 배치되고 플래시가 카메라섬 오른쪽으로 분리되었고요. 카메라 섬은 전작처럼 유광입니다. 렌즈는 꽤 커졌는데 렌즈 배치 덕분에 엄청 부담스럽진 않은 것 같아요. 소재는 알루미늄 그대로이고 크기도 변화가 없는데 무게는 미세하게 줄었습니다. 다만 직접 쥐어봐도 차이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실제로 만져보면 부드러운데 살짝 뽀득뽀득함이 섞였어요. 게다가 지문도 잘 묻지 않습니다. 프레임 모서리가 전작보다 살짝 각지게 처리되면서 그립감은 좋아졌습니다. 마지막 변화점은 버튼인데요. 전작에서는 프로 라인만 액션 버튼이 있었지만 아이폰 십육에서는 전 모델에 액션 버튼과 새로운 카메라 컨트롤 버튼까지 생겼습니다. 액션 버튼은 카메라, 음성 메모, 단축어 등 여러 기능을 지정해 사용할 수 있고요. 카메라 컨트롤 버튼은 살짝 누르기, 길게 누르기, 두 번 누르기 등을 구분해서 제스처에 따라 기능이 다릅니다. 가볍게 슬라이딩해 확대, 심도 등을 조절할 수도 있어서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아이폰 십육 일반 라인은 후면 디자인이 바뀌고 버튼이 추가되면서 프로 라인과 많이 비슷해졌죠? 그래서 굳이 고성능을 원하시는 게 아니라면 일반 라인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틸입니다. 아이폰 십육에서 가장 특이한 색인 것 같은데요. 울트라마린보다는 채도가 살짝 낮고 민트색이 섞인 쑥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연두색에 가까운 아이폰 십오나 에스이십사 그린과 비교해보면 파란기가 많이 돌고요. 플립식스의 민트와 같이 보면 탁하고 어둡습니다. 빛을 받으면 회색이 섞인 청록색 같고요. 측면은 비교적 진한 색이 적용되어서 촌스럽지 않고 고급스럽습니다. 울트라마린보단 호불호가 있을 것 같지만 남녀노소 전체적으로 은근히 잘 어울리는 색상이에요. 다음은 핑크입니다. 핑크는 실물로 보면 진짜 진해요. 완전히 진달래나 철쭉 같은 꽃분홍색. 아이폰 십오나 폴드식스의 핑크와 비교해보면 엄청 쨍한 느낌이에요. 카메라 섬은 좀 더 진한 색이 적용되어서 분홍빛 자수정이 붙어있는 것 같아 예쁘죠. 아이폰 본체 색상이 진하다 보니 빛을 받았을 때 애플 로고도 뚜렷하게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자주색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는데 핑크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도 제법 호불호가 갈릴 것 같네요. 다음은 화이트입니다. 전작에서 빠졌던 화이트가 다시 돌아왔어요. 전작 프로 라인의 화이트 티타늄과 비교해보면 더 청결한 느낌의 깔끔한 화이트입니다. 아이폰 십사의 스타라이트와 비교하면 푸른색이 더 섞인 것 같고요. 폴드식스의 화이트보다는 살짝 아이보리가 섞인 것 같습니다.
빛에 따라 웜 톤과 쿨 톤을 왔다 갔다 할 정도로 맑은 흰색으로 밝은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블랙입니다. 전작의 블랙과 거의 비슷한데 살짝 더 어두워요. 에스이십사의 블랙과 비교하면 에스이십사는 회색이 약간 섞인 차콜 느낌이고 아이폰 십육은 깔끔한 블랙입니다. 카메라 선과 프레임은 좀 더 진하게 적용되어서 전체적으로 튀지 않고 평범해요. 십육 일반 라인 중 유일하게 어둡고 무난한 색이라 변화를 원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십육 일반 라인의 디자인과 색상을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실물을 보면 공홈의 이미지에서 약간 물이 빠진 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엔 아이폰 십육 프로 라인을 볼게요. 프로 라인의 디자인에서는 네 가지가 바뀌었습니다. 먼저 프로 라인 색상은 데저트 티타늄, 내추럴 티타늄, 화이트 티타늄, 블랙 티타늄 네 가지인데요. 완전히 새로 나온 데저트 티타늄부터 볼게요. 십 년 동안 계속 출시되던 골드가 작년에 없어져서 아쉬웠는데 이번에 많이 업그레이드된 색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출시 전에는 놋그릇 에디션으로 말이 많았는데요. 실제로 보니 가장 마음에 드는 색상입니다. 로즈 골드에 가까운데 빛에 따라 살짝 구리나 황동색 같기도 해요. 애플이 이번에 이름을 진짜 잘 지었다고 생각하는 게 어떻게 비유를 하더라도 사막에 모래가 떠오르는 색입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의 골드 색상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붉은 톤이나 베이지 톤이 많이 섞였죠? 여러 색상이 다양하게 보이다 보니 질리지 않고 오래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을 보면 전체적으로 무광에 카메라 선만 유광인 것은 전작과 동일하고요. 측면 프레임은 티타늄이 새로운 공법으로 마감되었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전작보다 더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죠? 카메라 부분을 비교해보면 렌즈는 살짝 커졌지만 카툭튀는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육 프로 라인은 전작에 비해 크기가 늘어났는데요. 약 삼 밀리미터씩 커졌습니다. 여기에 디스플레이도 같이 영 점 이 인치씩 커졌어요. 이건 베젤이 줄어든 영향도 있습니다. 전작 대비 삼십 퍼센트 얇아진 베젤이 한눈에 보기에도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크기가 늘어나면서 무게도 같이 무거워졌는데 전작과 같이 들어보면 딱 알 수 있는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라인과 동일하게 측면에 카메라 컨트롤 버튼도 새로 생겼습니다. 프로 라인은 영상 촬영에서 활용도가 더 높기 때문에 이 버튼이 더 잘 쓰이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식으로 이번 아이폰 십육 프로 라인에선 변화점이 소소한데 전체적으로 금 나누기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내추럴 티타늄입니다. 전작의 내추럴 티타늄과 비교해보니까 거의 똑같더라고요. 실제로 가장 회색에 가까운 폴드 식스와 비교해보면 노란기가 살짝 더 섞였습니다. 반면 에스이십사 울트라와 보면 더 푸른빛이 돌아요. 빛을 받아도 매트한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깔끔해 보입니다. 튀지 않고 무난하면서도 너무 칙칙하지 않은 색상이라 깔끔한 색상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려요.
자세한 건 색상 리뷰에서 다뤄볼게요. 이번에는 화이트 티타늄입니다. 전작 화이트 티타늄과 비교해보면 더 밝고 새하얀 색이고요. 폴드 식스 화이트와 비교해보면 살짝 푸른기가 섞였습니다. 일반 라인의 화이트와 비교하면 거의 비슷하긴 한데 측면 프레임 쪽이 티타늄이라 그런지 더 반짝이네요. 완전 새하얀 색에 매트한 질감이 유난히 잘 어울립니다. 화사하고 밝은 흰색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블랙 티타늄입니다. 전작의 블랙 티타늄과 비교하면 약간 진하고요. 일반 라인의 블랙과 비교해보면 티타늄이 적용된 측면 프레임이 더 진하고 살짝 반짝입니다. 블랙은 프로 라인에서 유일한 어두운 색이다 보니 유분기나 지문이 제법 티가 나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무게감 있는 색상이나 가장 무난한 색상을 찾는다면 블랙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프로 라인의 색상도 살펴봤는데요. 프로 라인은 전체적으로 이름에 더 충실한 색상이 적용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물 색상의 순위를 매겨볼게요. 아이폰 십육에서 가장 인기 있을 것 같은 색상은 울트라마린인데요. 화려하고 화사한 색감이지만 호불호를 크게 타지 않을 색상이라 많은 분들이 찾을 것 같습니다. 색상 순위를 매기자면 울트라마린, 화이트, 블랙, 틸, 핑크입니다. 아이폰 십육 프로 라인에서는 새롭게 나온 데저트 티타늄이 가장 잘 나갈 것 같아요. 빛을 받을 때마다 여러 색으로 보이는 매력이 있는 데다가 살짝 붉은기가 섞여 고급스럽죠. 아이폰 십육 프로 라인의 색상 순위는 데저트, 내추럴, 화이트, 블랙입니다. 현재 일 차 출시국의 사전 판매량 기준 색상 순위도 보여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아이폰 십육을 하나하나 다 보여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리뷰도 빠르게 가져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단통법 폐지 소식도 들으셨죠? 저희 아정당은 휴대폰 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합니다. 탁재훈이 믿고 선택한 아정당에서 인터넷 가입부터 정수기 렌탈, 이사 서비스까지 받을 수 있어요. 약정 끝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가만히 놔두면 한 푼도 못 받는 현금 지원금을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전화 한 통만 주시면 인터넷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제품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급해드립니다. 저희 아정당은 가입자 수와 규모가 전국 일 위에 누적 후기도 일 점 칠만 개로 믿을 수 있고요. 상담센터와 매장이 전국에 일곱 곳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제공까지 가능합니다. 이사할 때도 아정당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 전화주세요.
입당하라 아정당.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전화 한 통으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입당하라 아정당.